진짜 진짜. 아! 즐겁니?
어.
즐겁니?
아니 어디야? 그러니까 나 찾고 있었거든 계속.
저, 저 삼 층인 것 같은 저 위에 저 보임?
여기래.
도마뱀?
아 가자. 여기 없지?
어. 코끼리 삼킨 보아뱀이거든요. 여기 잘 뜯어보면요.
야 근데 약간 숭함.
너무 귀엽게 생겼지?
<laughs> 숭한데?
잘 보면은
뭔데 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
짜잔! 코끼리가 들어있습니다. 귀엽지, 귀엽지.
이거 어디서 샀어? 선물 받았음?
아, 선물 받았는데 어디서 파는지
야 근데
이게 내 남자친구 이름이.
진짜?
어.
내가 그래서 얘기한 줄 알고 그래서 아 얘 이제 또 빠졌나 보다 이 생각했지. 아 남자친구분 조남이구나.
택시 타고 왔거든?
아 진짜?
근데 씨발 그 사람들 그 사람들 때문에 택시가 안 움직였음.
택시 타고 왔다고?
아 나도 버스 타고 왔는데 그거 안 오더라.
근데 왜 빨리 왔어?
다른 사람과 달리 빨리 준비를 해가지고 일찍 출발했으니까 빨리 먹으러 가셔야 돼.
좋겠다.
야 미안해, 너 말할 시간 없어.
그니까 빨리 먹으러 가자.
<laughs> 차가 부딪히면 오므라이스를.
우리 다음 일정이 없잖아, 얘들아.
어 맞지? 여기서 정하고 와야지.
니 생각해와야지.
네가 조정해야지.
<laughs> 니가 생각해와야지.
당황해서 픽살이 너무 너무 당황해서 픽살이 나. 응?
<laughs> 너 생각해왔어? 다음 일정?
했겠냐? 아니 택시 타면서 진짜 저 새끼를 개 패고 싶다 이 생각밖에 안 했는데.
내가 맨날 니 보면서 하는 생각인데.
응, 나도 임.
뭐야?
뭐 뭐. 에?
왜? 또 무슨 무슨 조롱을 하려고?
귀엽다.
<laughs> 또 무슨 말을 하려고?
에? <laughs> 야 이게 찐임.
팬티인데?
너무 귀여운데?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이.
아니 귀여울 게 뭐가 있어? 아무
너무 귀엽잖아. 너무 이 눈 안 귀여워? 밑 안에 코끼리도 들어있는데?
<laughs> 야 이게 조롱하기 딱 좋지 않음?
코끼리를 삼켰는데?
안에 코끼리가 들어있다고? 그게 귀, 귀여운 거라고 지금? 아, 진짜 귀엽다.
<laughs>
<laughs> 이거 그냥 모자 아니야?
모자. 니 같은, 니, 니 같은 애들이 어린 왕자에서, 어?
니 써라.
니 어린 왕자 언제부터 그렇게 크게 감명을 받았다고. <laughs> 근데 보아뱀이 어떻게 코끼리를 삼킴? 배는 존나 이만하고 코끼리는 이 가게만한데.
건이다 재밌건.
제이와이피 늦가기 연습생 하고 싶어가지고
떨어져 갔는데 떨어, 떨어졌어.
떨어졌다니까 나이 많았어.
아, 재밌어? 친구의 고통이 재밌어? 난 그 이후로 박진영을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아니 박진영이도 떨어뜨린 거 아니다 이가.
어제 엔믹스 응원하러 왔던데.
니 그만해라 걔는. 나 너무 싫어.
어, 어떤 인연이.
나, 나 제이와이피 불매할 거임.
니 하나 불매한다고. 니 진짜 데뷔하려고? 뒤늦게?
아니 그
차기 걸그룹 준비하려고?
그러니까 늦가기 연습생 하고 싶어가지고.
맞아. 맞아. 약간 늙은이들을 위한.
야 이건 블링 언니 수준도 아님.
아 물리언니 수준은
<laughs> 야 이건 블링 언니도 아님. 블링 할매인가? 여사 할 여자 사람 할매.
그 민수 오빠 아니야?
누나.
빵 있는 데가
어머.
둘 다.
이거 터져 있어.
<laughs> 가, 가라고 하는 데는.
난 둘 다, 나도 둘 다, 나 둘 다.
근데 만약에 둘 다 있는 데를 가려면 존나 걸어가야 돼.
응. 얼마나?
아, 존나 공부를.
땀으로 샤워해야 돼?
응. 존나 땀 샤야 되는데.
그럴까? 그럼 거기서 시킬까? 원래 빤난데.
진짜 싫다.
얼마나 걸어야 되냐면
헐.
아, 근데 오늘, 오늘 버릴 날씨가 아님.
이십 분. 그러니까 이십 분을 걸어.
이십 분을 걸어.
그냥 땀샤가 아니라 그냥 우리 죽음 그냥.
택시 탈래? 택시 탈래?
네.
어. 응.
아, 그것도 괜찮다.
괜찮다. 택시 몬스터.
역시 손을 쪼면 계획이 나온다니까.
응응응. 응. 그건 제이. 그건 아님.
이게 제일이라고?
<laughs> 얼마나 개노답 되길래.
얘들아 맛있겠다 그치? 너무 맛있겠다 맞지?
이건 뭐임?
알코올 있어.
진짜?
응. 사장님 거 없어.
아!
응 그래?
포카야? 뭐야?
나 자.
포카 같은데?
뭐냐? 짜잔! 니 졸업식 때 맞췄던 편지. 니 졸업식 때 썼던 편지.
졸업을
이거 뭐 선물이라 할 수 있나?
아, 그래 내가, 내가, 내가 기대하지 마.
졸업을 한 팔 년 전에 했는데.
나 물건 팔았는데.
딱 얘를 볼 그게 없었음.
<laughs> 심지어 얘가 최근에 졸업했는데.
그니까 야 나는 왜 안 썼는데?
아니, 난 니 졸업, 졸업, 졸업한 줄도 몰랐어, 얘는.
한 줄도 몰랐어 얘는?
<laughs> 졸업은 얘가 했는데 최근에.
아니, 니가 몰래도 몰래 졸업했다, 이가.
뭘 졸업?
<laughs> 몰래 졸업했다. 아니, 아이폰?
아니잖아.
아, 이거 옥상, 아니, 저기 문이 없다, 이가.
아니 이건 아니겠지.
<laughs> 근데 이건 어디로 올라가야 돼?
처음 가봐, 니가.
아니 이까지도 어떻게 올라가?
근데 여기 길이 없잖아. 근데 계단이 지금 이거밖에 없잖아.
니 가봐.
니 먼저 가봐.
아니 진지하게?
내 사람 약간 구르는 거에 공포 있어가지고 이런데 못 올라가는 거 알지? <laughs>
싱!
대굴 대굴 대굴.
롤링스톤.
야 진짜 길이다.
<laughs> 그럼 길이지.
아니, 여기 못, 못 들어간다, 그냥.
아니 계단이
아, 돌아, 돌아오자.
저거 해봐임.
먹을까? 언니 왜 편지 무시해? 내 진심 왜 무시해?
우와, 이게 뭐야?
야, 어, 어 이건 <laughs> 뭐야?
어,
야 모른 척해라.
어, 어, 저거 또 나왔다.
우와, 우와.
나도 몰라 이게 뭔지. 사람들 많이 사길래 산 거야.
뭘 준비했을까? 왜 이거 너 뭐 아는 거 있어?
난 이거 처음 봤음. 아니 모르는데 아무 아니 아무 아무것도 모르는데?
<laughs> 너 뭐 아는 감자 있어? 아무것도 모른다고?
아, 고마워. 잘 먹을게.
아무것도 모른다기엔 없는데?
아무것도 사람들이 이거 줄 서서 사길래 샀는데.
아, 나, 나 이거 먹는 사람 두 번째로 봤어.
나도 누군지는 알 것 같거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네 휴대폰이면 좀 문제가 있거든.
왜 내 고등어 왜? 왜?
이거 뭐예요?
귀엽, 귀엽잖아. 고등어 and 고등어인데?
이거 근데 이
뭐예요?
고등어인데?
케이스는 뭐예요?
케이스 상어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 주고 샀어요?
아니야, 이거 벗겨봐.
응!
휴대,
귀엽잖아.
내 돈 내산?
휴대폰 수리점 이런 데서 꽁으로 주는 거 아니고?
귀엽, 귀엽잖아요. 귀엽잖아.
심지어 이케아 적혀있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닌데?
아니네. <laughs>
온 구십사가 뭔데?
여기 브랜드 이름인데?
뭔데?
아.
아 브랜드가 있는 거야.
어, 이게 브랜드 이름인데?
두 개 근데 세트가?
지금 여기, 아니? 여기 사장님은 무시하는 거가?
아니 아무 말 안 했는데 나?
온구사 사장님한테 뭐라 하는 거가?
브랜드가 있는 거냐고 난 단순히 질문을 했을 뿐인데?
아니, 이거 이렇게 개, 이렇게 개 구린 거는 어디서 샀냐고 물어본 거잖아.
단순 궁금.
맞지?
나 구린 거라 가지고 구 대가도 안 꺼내봤는데?
이건, 이것 뭐예요? <laughs> 라고 했지, 우리.
그러니까 난 그냥 계속 뭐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이거 진짜 네 휴대폰이냐고.
이것 뭐예요?
아, 이건 제주도 가서 샀어. 고등어에 몸에도 좋고 맛도 있는데 왜?
그럼 먹으면 되지 굳이 여기.
그럴 수 있지.
응.
응. 아니 보아뱀도 다는데 이거는 왜 못 담?
이것도 진짜 개 구린 거 알지? 약간 할머니들 장판 같은 거 알지?
아닌데? 모르겠는데?
할머니 집 화장실에 이런 벽지 붙어 있을 것 같아.
모르겠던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난 그렇게 생각해.
아니?
이 새끼도 보자. 아, 그냥
이게 제일 예쁘네. 그냥 뭐 어딜 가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너무 너나
이거는 어디 가서
그러니까 난 진짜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너무 이거 어디 가서 못 보잖아. 어디 가서 못 보잖아. 어디 가서 못 보잖아.
진심으로.
나 오늘 한 명 봤음.
아니 난 진지하게 이거 그냥 네가 스티커 붙인 건 줄 알았다니까?
유니크하잖아. 유니크하잖아.
어, 유니크하긴 하다.
스티커
스티커.
이 세상에 단 한 명. 니만.
그니까 one and only 전무후무함 이런 거 쓰는 사람.
아니 우리 언니도 이거 씀.
진짜?
어 진짜 이것도 이거 씀.
얘 전문가 아니래. 얘네 언니도 이거 쓰신대. 나.
귀여운데? 디자인 괜찮은데?
바로 바로
응.
나도, 나도.
약간 세련됐다. 약간 시대를 너무 앞서간 느낌?
아니 나도 원래 상호 좋게 생각했어.
나도 나도 나도. 샥!
어 귀엽다.
상호 귀엽다 이거.
맞지?
<laughs> 눈이 공허해.
상호, 상호 귀엽잖아. 상호 원래 귀여워.
아 귀엽지?
응. 이거 처음 봤어 지금.
<laughs> 진짜 대단하다.
대박. 제 리스펙.
닌 그러면 납작한 사람한테는
아 전혀 전혀.
종이는 싫다?
아 전혀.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종이는 안 돼?
안 되지?
가슴이 크롱 크롱지 마냥 납작한 사람.
크롱지 꺼져.
니나.
우와. 그래 한때 재윤이 좋아했다 이거.
아 에스에프나인
재윤이가 누구야?
어 에스에프나인.
제윤이.
걔, 걔가 진짜 멍청한 가슴 큰 애 정석이.
아 뭔가?
야, 조용히들 말이다 그런 거.
그래. <laughs> 부끄러워 죽겠다.
얘 니네 집 아니다 진짜.
<laughs> 진짜. 아니 집에서도 이런 말은 안 함.
우리도 웃어주세요 진짜.
맛있겠다 얘들아. 노래도 듣기가 싫음. 노래가 너무 족구림 진짜.
뭐 작곡가한테 쳐맞음?
듣기도 싫어. 아 근데 진짜 좋아하겠어 진짜.
<laughs> 공감하세요? <laughs>
공감하긴 하지.
좋아하겠어.
솔직히 탈바한 이후에 그것도 있어.
맞아.
아니 노래보다 일단 가사가 너무
근데
는 괜찮은 편임.
그 괜찮네. 그 다음 노래가 여름 향기 여름 향기가 날
오 솔레미요.
아
춤추게 해.
아, 나 그 노래 좋아하는데.
가사가 뭐였지? 도레미 파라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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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가나다라 마마 싸가지 같은 거잖아 지금.
아, 싸가지. <laughs>
가나다라 마마 싸가지.
네, 왜 에스에프나인한테만 그래? 피오나모니 노래 좋은데.
그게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나는 이제 그 에스에프나인의 작사를 한 게 그 에프엔씨 대표다 이거.
<laughs> 열받네.
작사를 참여하면 그 지랄이 되길래 P, P, 아, 피에이치원이래.
맞음 맞음.
<laughs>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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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뒤졌다. 피오나모니 팬들한테.
아니 피어나모니는 그러면 누가 작사했지? 했는데 한성우인 거야.
어?
그래서
태양은 잘하지.
태양이 잘하는데 몸은 좋은데
응. 태양 뭐해 근데 걔?
집에 있을걸?
아, 젊은 애를 찾아줄게.
야,
걔 누군데?
걔 누군데? <laughs> 그거 같지 않은데 누군데?
<laughs> 누군데?
헤어지자고? 너 누군데?
너 누군데?
걔 모른대. 트위터 열심히 하고.
진짜 트위터 그렇게 열심히 해서 를 모른다고?
내 스타일이야.
나무위키를 보고 있네.
아니 나무 위키를 보는 사람이 어디 있는데?
내 스타일 아니.
아 진짜.
초등학교.
야 니는 서치에 기본이 안 돼 있어.
<laughs> 야 구글 아닌 게 어딘데.
야 이거는 그냥 네이버에 치거나 다른 거 이거다 이거.
나무위키를 보고 있네.
나 말고 약간 관심 있으면 무조건 나오고 찾아봐.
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싶나 보네.
근데 어, 나 다 알아야
걔 별명 이런 거부터 찾아보.
아니
돼. 그 팀, 팀 내 관계성 이런 거 다 알아야 돼.
이거를 보여줄게.
뭐 <laughs> 본격적이네 니 엄청. 한때 좀 좋아했나 봐. 어, 보네.
아니?
오.
뭘 말한 거야?
아, 근데 약간 마음이 아프다.
아, 뭐야?
셔누 보다가 이런 애들 보면은 한없이 한없이
마음이 아플 법도
그러니까 네 마음이 왜 아파?
빈약하다.
마음이 아프겠지.
아, 안 되겠어. 셔누 가슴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
한다고?
원한다고.
와우.
존나 크지.
아, 야 이건 아니지.
존나 크지.
야 이건 나보다 큰.
아니 근데 이거 너무 과하?
아니 나보다 큰.
아니 이거는 바늘로 찍으면 터지네.
난 이런 걸 원한다.
야.
나를 만족시켜줄 사람이 없다는 거야.
니를 왜 만족시켜줘야 돼 근데?
그러니까
니 누구신데요?
만족시켜달라고? 너 누군데? 아 미안해. 야 근데 셔누를 넓은 사람은 없음.
니를 처음으로 생태를 쳐다봐. 처음처럼.
일남은 어때?
아니, 너네가 좋아하는 애들 너무 어리잖아.
나 아직 아, 아무도 안 꺼냈는데?
너네 우리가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
니 위시 알지?
나도. 너 근데 위시 알아?
니 뭐더라? 사쿠야?
멤버
리쿠?
전혀 모르는데?
이름을 안 해?
리쿠 그거 그 니네가
저라.
예쁘다.
에스엠을 너무 오래 파서 약간 빠이험에 익숙해진 것 같음.
야 나도 그 정도 구분하는 거
좀
내가 마 내가
알아.
아니 빠이험에 좀 어, 무뎌
마조다. 내가 마조다.
야 나도 정상적인 사고는 하거든?
무뎌졌다.
야, 나도 개빠순인 아니야.
근데 나도 솔직히 내가 아이돌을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긴 한데 나한테 그런 말 한다 이거?
니 늙어서 못하잖아.
그럼 나도 진짜 아 진짜요?
여기 아이돌 못하는 애들만 있네.
얘는 얘는 안 돼.
<laughs> 그냥 니네 다 늙어서 못하는 거임.
아.
<laughs> 늙어서 안 시켜줌.
이 새끼 어쩐지 절대 저녁을 깨서는 안 된다 하더니 그것 때문에.
그니까. 아 근데 낮부터 본다 했어 원래부터.
아 원래 아, 원래 낮부터 건전하게 놀기로 했으면서. 야
구라 같은데?
진짜.
니를 위해서 온 건데.
구라 같은데?
구라. 와 존나 수상하다.
잘 가요. 저 새끼는 진짜 내가 본 그 어떤 사람보다 진짜.
아 나 살 빠진 것 같아. <laughs> 이건 아니야.
아 제발 그만해. 진짜 안 할래.
<laughs> 야 알코올 수압 있는 사람 귀 존나 닦아야 돼.
<laughs> 미안한데 진짜. 야 돌아가자. 오 분 전으로 아무것도 못 들었던 그때로 돌아가자.
<laughs> 우리 다시 돌아가자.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어, 야, 아니 나, 야, 나.
대단한 새끼. 난 진짜 인터넷 소설에서나 이런 거
야, 나, 아니, 나, 나 니보다 정신병 있는 사람 처음 봄.
이건 정신병이 아니라 그리고 나보다 심한 사람? 이 새끼가.
약간 강남이. <laughs> 내가 리코할게. 그럼 강남은 누가?
딱이네. 야 걔한테 주문하고 오라 하자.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어, 아니 못 내려가. 이거 진짜 에바임. 이 상황이 존나 웃김.
올라왔는데? 갑자기? 뭐예요?
이건 뭐예요?
아니 이 알티지 어디긴 어디겠는데? 그니까. 컵이 예쁘네. 그치? 예뻐. 그러니까 네가 주문을 하고 올라와. 니 뭐 먹을 건데? 나? 야, 계절인 케이크 먹자. 알겠지? 어어어어. 카톡으로 보내라고? 지금 말하면 되잖아.
답답하다고? 아, 그러니까 말을 하면 안 답답하잖아. 그러니까 왜?
야.
옷은 멀쩡히 입었다.
야, 니 뭐야?
어때요?
뭐야?
니 뭐하는데 지금? 뭐 보자고 지금?
야, 니 근데 그 인형 뭐야?
어?
이, 니 이 카페 알고 온 거긴 하나?
니 이 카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처음 봤는데?
근데 왜 오자고 했어?
근데 왜 산 거야?
제일 가깝길래.
야, 니 가라. 전주로 다시 꺼져라.
어, 개뿔 캐다가 이거 쳐놨다.
이 씨의 씨의 리얼리티.
야, 가라.
개뿔, 개뿔 체험 갔다가.
닥치라. 그대로 집에 가라. 집에 가서 치료해라.
아니, 집에 가지 왜 왔어?
어떻게 지냈어?
어?
아, 더워. 아, 더운데. 개털.
아, 그니까 긴팔을 왜 입어? 지금 삼십일 도인데.
미친놈. 아, 약간 삼십이 도더라. 삼십이 점 칠 도였음.
아니, 왜 이러는데?
도라이가.
아, 겨드랑이.
아, 니가 그거 안 들고 와서 못 입었다, 이가.
내가 들고 오라고 했는데.
니가, 니가, 그니까 니 때문에 덥게 입었다, 이가.
아, 아, 나 때문에 더운 거구나.
아니, 내가, 내가 신신당부했는데 네가 안 들고 오길래.
니가 안 빌려줘서. 니 책임임. 전부 니 잘못임.
근데 아 진짜 궁금한 거. 니는 평소에 겨털깎이를 들고 다니나?
아니, 겨들깎이가 무슨 그 작은 연필깎이만.
아니, 아니, 네가 절로 하니까 준비물 다 챙겨온 줄 알았지.
아니, 그러니까 겨털깎이를 네가 왜 들고 오는데?
아니, 근데 대부분 서울 간다.
그러니까 어디서 깎으라고?
아니, 아니 다른 지역 간다. 아, 겨들깎이 챙겨야지.
아니, 어디서 깎는데?
이러진 않잖아.
화장실. 화장실에서 깎아.
아니, 니는 화장실에서 겨털 깎아? 갑자기?
지금 좀 심각하니까.
아니, 그럼
아, 존나 안 궁금하다고.
바람 불 어떡합니까? 삼 일 만에. 아니, 전주 내려가기 전에.
니 제모 안 하노?
아, 전, 아, 뭐, 뭐, 그 레이저?
어.
아니, 안 하는데.
니 십이가
와우.
여기 그거 해줌. 보내줌, 음식을.
어, 봤다 방금. <laughs> 방금 오시는 거 봤다.
근데 왜 나한테 들고 오라고.
<laughs>
나는 물어보려고 했어. 제가 들고 가야 되나? 근데 갑자기 몇 층이시냐 물어보니까 삼 층일걸요? 했지.
삼 층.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삼 층일걸요 했다.
진짜 그렇게 말했다.
그러면 내가 기억이 저기 아, 저 뭐
야, 오는 길에 화장실 봤음? 어? 아, 아싸. 찾았다.
그냥 느낌인데? 근데 누가 들어가긴 하더라.
아.
니도 가봐.
니나 가라.
간지러워.
가야겠지, 얘는 깎으러.
<laughs> 어떻게 뭘로 깎아야 돼?
진짜 들어왔다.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뽑아라, 그래. 그냥 뽑아라.
잠깐.
아니, 니 와봤다고?
안 당황스럽나?
다른 데서 이알티 원래 딴 데 있다 이거 본점이.
어? 모르지요.
근데 왜 되게 아는 장소인 것처럼 여기 오자고 했어?
그니까.
근데 우리를 여기 쳐넣은 거임?
니 한옥인데?
<laughs> 얼마나 당황했는지 처음에.
앞에 카메라 깔려 있을 것 같음.
아, 저 뜬금없지 않아? 갑자기 계단 앞에 갑자기 여기.
그니까 촬영 시작.
이 뭐예요?
피디.
그니까 그럴 것 같다고.
아니, 여기 전화기 배치해줘야 될 것 같은데?
맞지? 아니, 아니 나 굴러서 내려가야 돼.
아니, 내려가서 언제 다 말하는데?
갈 거면.
아, 여기 소리 치자 밑으로.
불렀어?
육성으로 공지.
육성재.
야, 그렇게 뜯는 게 아닌데.
언제 뜯노?
아니, 그 이따위가 그게.
맛있겠다. 나 이거 개 좋아.
지금 먹게.
개 좋아한다고? 처음 봤잖아.
아니 이런 거. 왜 니 한 입 줄까?
응.
니 뭐하네 지금?
먹어봐.
안 내려놓나?
<laughs>
무서워.
그니까. 야, 찍지 마라 다니고. 안 내려놓나?
엄마는 죽을.
안 내려놓나? <laughs> 내 나 내려놔야 될 것 같은.
분위기를 압도한다, 맞지?
그니까. 야, 어때 어때?
했는데.
뭐라고?
맛있다.
<laughs> 무서워.
맛있는데?
그니까.
야, 몇 개 샀어 이거?
더 내놔라고. <laughs> 보법이 다르다.
안 내, 안 내놓나?
<laughs> 단미는 보법이 다름.
안 내놓나래.
<laughs> 헐.
뭘 허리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그니까.
좋겠다. 집에 많겠네 이거. 어? 화이트? 한입 할래?
아, 나 이런 생각하는 애 처음 봄. 원래 그냥 맛있다 하는데 어 좋겠다.
그러니까 집에 많겠다 이거.
집에 많겠네.
아직도? 많이 먹은 맛인데.
야, 근데 니 멘트 좋다.
뭐가?
안 내려놓나?
안 내려놓나?
얘 카메라 들, 들었을 때 한 번도 그런 말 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니까 보자마자 안 내려놓나?
어, 진짜.
안 내려놓나?
야, 진짜 압도되고 좋은데?
이게 존나 어, 그니까 분위기가 존나 너무 너무 무서워.
나도 앞으로 써먹어야지.
안 내려놓나? 우리 아빠보다 무서워.
맞나?
아 꼬시.
왜 저래?
아 진짜.
아니 간지러운 걸 어떡함?
어때? 맛있지? 야, 니 뭐가 더 맛있어?
둘 다.
아 짐승이가.
어, 가까이 온다 너무. 다시. 커트 눌러야지.
뭐 하는 사람?
이렇게 팔 걷는 사람 진짜 최악이야.
여기 다 벗은 사람도 있는데?
그러니까 좋아서.
엥? 엥? 부러워.
좋네. 좋다.
어, 언제까지 볼래?